자, 백지 문법 개념, 오늘은 수동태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우리 학생들도 하얀색 백지를 꺼내서 선생님이랑 같이 개념을 정리를 해 볼게요. 이 수동태라고 하는 것은 어, 일단 여러분 능동태를 알아야 되겠죠. 능동태는 수동태와 이제 반대적인 개념인데, 능동태라고 하는 것은 주어가 직접 행위를 하는 어, 형태입니다. 그리고 수동태는 어, 목적, 저 목적어가 어, 행위를 당하는 입장을 이제 작성하는 방식이죠. 그래서 어, 행위의 주체자가 주인공이 돼서 문장 주어에 있으면 그것은 능동태고요. 행위의 대상, 목적어가 주인공이 돼서 목적어가 주어 자리에 있는 것, 그것이 이제 수동태입니다. 우리가 어, 문장의 형식이라는 것을 학습을 해봤을 텐데 어, 목적어가 없는 일, 이 형식의 자동사 종류는 수동태를 어, 만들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애초에 목적어가 없었기 때문이죠. 그러면 어떤 문장 구조? 삼 형식, 사 형식, 오 형식에서 목적어가 있었던 요 삼, 사, 오 형식 문장만 수동태가 가능합니다. 그죠? 그러면 이 삼, 사, 오 형식 중에서 가장 기본적인 삼 형식의 수동태 만드는 법을 학습하고 나서, 기본을 잡고 나서 우리가 사 형식, 오 형식으로 확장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삼 형식의 수동태를 만들 때 일단 이제 수동태를 쓰는 이유는 행위를 당하는 대상을 강조할 때 이제 수동태 문장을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원래 영어 문장이라고 하는 것은 중요한 표현을 먼저 써요. 그래서 항상 그 문장의 주인공, 주어가 맨 앞에 왔었고, 그리고 주어가 무슨 행위를 하는지 동사가 영어에서는 주어 다음에 동사가 바로 위치를 했었죠. 그렇다면 이 수동태는 원래 주어 동사 뒤쪽에 있어야 되는 그 목적어, 당하는 목적어를 강조하고 싶어서 문장 맨 앞으로 빼게 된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 이제 행위자, 즉 주어가 누군지 중요하지 않거나 아니면 어, 알 수 없을 때, 수동태 문장을 사용합니다. 어, 행위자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누군지 모르겠어. 그러면 우리가 영어 문장을 주어, 동사, 목적어 이런 식으로 갖춰야 되는데 가장 기본적인 게 주어를 앞에 세워야 되는데 누군지 모르겠어. 그럴 때 이제 어, 그 목적어를 주어 자리에 세운다는 거죠. 자, 방법을 이제 학습을 해볼게요. 자, 능동태 문장에서 일단 삼형식 얘기를 하면은 주어가 어떤 행위를 목적어한테 합니다. 그죠? 우리 주어라고 하는 것은 보통 은는 이 가로 끝나고요. 목적어는 을, 를 또는 에, 이게 사형식에서는 에, 게 이렇게 해석이 되기 하죠. 자, 이렇게 끝나는 게 목적어인데요. 그러면 수동태를 만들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 목적어 자리에 있는 아이를 수동태 주어 자리에 써야 됩니다. 그런데 그때 반드시 무슨 격으로? 주격의 형태로 써줘야 되겠죠. 만약 대명사의 경우에는 주격의 형태를 써줘야 되고요. 자, 그 다음 주어 다음에 동사가 와야 되는데 동사는 반드시 어떻게? 비동사 플러스 이 동사의 과거 분사 형태, be 피피 형태로 만들어줍니다. 어, 이 피피라고 하는 것은 어, 과거 분사잖아요. 과거 분사. 자, 선생님이 과거 분사는 뭐라 그랬죠? 준동사다. 이 아이는 절대 동사가 아닙니다. 그러면 수동태 문장의 동사는 누구다? 반드시 백 퍼센트 비동사예요. 비동사가 be 피피에서 이 비동사가 어, 문장의 동사 역할을 이제 본동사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비동사에다가 뭐를 반영해야 되느냐? 주어와의 수일치를 반영을 해야 돼요. 단수인지 복수인지 거기에 따라서 수일치를 반영해야 되고요. 그리고 원래 동사에 뭐를? 시제를 반영해줘야 돼요. 시제. 그래서 음, 만약 이제 현재 시제면 am, are, is 중에서, 과거 시제면 was, were 중에서, 그게 현재 완료라면 have 피피 형태, 미래 시제라면 will be 이런 형태로 비동사에다가 시제를 반드시 반영을 해줘야 돼요. 알겠죠, 여러분? 수동태 문장의 동사는 누구다? 비동사다. be 피피에서 피피라는 과거분사형은 정해져 있는 것이고 이 비동사의 변화를 줘야 돼요. 주어가 단수냐 복수냐. 왜냐하면 주어가 원래 능동태의 목적어였던 아이가 주어로 새로 내려왔기 때문에 주어의 수가 능동태에서 바뀝니다. 단수로 또는 복수로 바뀝니다. 그리고 시제, 원래 능동태 동사의 시제를 반영해서 비동사에 이제 넣어주세요. 그래서 음, 아까 얘기했듯이 어, 현재라면 비동사가 am, are, is. 자, 과거 시제라면 was, were이죠.
자, 미래 시제라면 will be가 되겠죠. 그리고 현재 완료 시제라면 have been이 되겠죠. 그리고 어, 조동사가 들어있었 아, 조동사가 들어있었다면 조동사 플러스 be. 그쵸? 그리고 진행 시제였다. 능동태가 진행 시제였다. 그러면 어, 이, 이 be동사 am, are, is, was, were 이런 거고 being으로 여기 들어가 줘야 돼요. 그런 다음에 뒤에 피피가 붙어야 되는 겁니다. 알겠죠, 여러분? 그리고요. 어, 원래 주어는 어떻게 돼요? 원래 주어는 원래 주어는 어떻게 됩니까? 뒤에 어, by 행위자의 형태로 들어가 주는데 이 by가 전치사이기 때문에 이 행위자가 어, 전치사의 목적어인 목적격 형태로 바꿔서 넣어줘야 됩니다. By 행위자는 어, by 전치사 by 플러스 어, 이제 뭐 대명사라면 목적격으로. 그런데 이 by 행위자는 어, 어쨌든지 전치사구인 거죠. 전치사구이기 때문에 문장 구조의 뼈대 역할은 할 수 없어요. 그래서 수동태 문장은 선생님이 늘상 얘기하지만 주어 be 피피만으로 문장이 완성이 되고요. By 행위자가 뒤에 이제 남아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특별한 대상이 아닐 때는 보통 생략하게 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한번 이제 우리가 예를 들어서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many people use the internet 라는 문장이 있어. 그러면 얘가 능동태에서 주어, 동사, 목적어. 자, 이 아이를 수동태로 바꾸면 the internet. 자, use가 is used by many people 이렇게 되는 거죠. 아주 기본적인 어, 형태입니다. 그리고 어, 만약 음, 과거 시제였다면 자, they 그들은 sent 보냈다. The invitation cards 자, 초대장을요. To their friends 그들의 친구들에게. 그러면 여기서 they가 주어, sent가 동사, the invitation cards가 목적어. 그죠? 그러면 수동태가 됐을 때 the invitation Invitation cards. 자, sent가 과거였기 때문에 were sent to their friends. 뭐 by them 생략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수동태 문장을 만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장 기본적인 삼형식의 수동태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요. 어, 또 수동태에서 주의를 해야 될 것이 이제 몇 가지가 있어서 추가적으로 선생님이 얘기를 해볼게요. 자, 첫 번째로는 어, 주의해야 할 수동태가 있습니다. 그게 누구냐? 어, by 이외의 전치사를 쓰는 수동태. 자, by 행위자에서 by 이외의 전치사를 사용하는 수동태. 자, 요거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암기를 해주셔야 되겠죠. 암기. 자, 첫 번째, at을 쓰는 경우. Be surprised at. 어디 어디에 놀라다. 선생님 대표적인 아이들만 적어볼게요. Be shocked at. 어디 어디에 충격을 받다. Be disappointed at. 어디 어디에 실망하다. Be excited at. 어디 어디에 흥분하다. 두 번째, with, with를 사용하는 아이들. Be filled with. 뭐뭐로 가득 차 있다. 요거는 be full of라는 형용사 구문과 이제 바꿔 쓸 수 있고요. Be satisfied with. 어디에 어디에 만족하다. Be covered with. 뭐뭐로 덮여 있다. Be pleased with. 어디 어디에 기뻐하다. 자, 세 번째, of를 쓰는 경우. Be tired of. 어디 어디에 싫증나다. Be made of. 뭐뭐로 만들어지다.
자, from을 쓰는 경우 be made from, 뭐뭐로 만들어지다. 자, 우리 of로 끝나는 거는 이거 물리적 변화였고요. 재료의 성질이 변하지 않는. Be made from은 화학적 변화. 재, 어, 재료의 성질이 바뀌는 화학적 변화. 그리고 그 외, 그 외의 것들. Be interested in, 어디 어디에 관심이 있다. Be known as, 뭐뭐로서 알려지다. Be known for. 자, 이유죠, 이유. 뭐뭐로 유명하다. 뭐뭐로 유명하다. Be known to, 누구누구에게 알려지다. 알려지는 대상. Be known by, 뭐뭐로 알 수 있다. 이 be known by는 이제 대표적으로 사용되는 예문이 a tree is known by its fruit. 나무는 그것의 열매로 알 수 있다. 밤이 매달려 있으면 밤나무, 사과가 매달려 있으면 사과나무. 그쵸? 그래서 나무는 그것의 과실, 열매로 그 나무가 무엇인지 알 수 있다. 요 이제 대표적인 예문이고요. 그리고 be married to, 누구누구와 결혼하다. 요런 이제 by 이외의 전치사를 쓰는 수동태 암기를 해야 됩니다. 꼭 외워주세요. 그리고 주의해야 할 또 다른 수동태, 어, 수동태를 쓸 수 없는 자동사 종류들. 자, 일, 이 형식 동사들인데 어, 그런 아이들이 누가 있느냐? Appear, 나타나다. 자, disappear, 사라지다. Happen, occur, take place, arise, 주어가 일어나다, 발생하다.
belong to, 어디 어디에 속하다. 자, 이런 동사들은 어, 수동태를 쓸 수 없는 자동사. 아, 그리고 consist of, 뭐뭐로 구성되다. 요 동사도 어, 수동태가 안 됩니다. 이 consist of는 이 뜻 자체가 뭐뭐로 구성되다라고 이제 수동의 의미처럼 해석이 돼 있어요. 그래서 수동을 만들 필요가 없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거, 어, 수동태를 쓸 수 없는 타동사. 원래 목적어가 있는 타동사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동태로 쓸 수 없는 아이들. resemble, 닮다. 자, 내가 엄마를 닮은 거지 엄마가 나에 의해서 닮아진 게 아니에요. 이런 문장. have, 자, 소유, 가지다의 의미일 때 수동태를 쓸 수가 없고요. 자, 우리 become이 뭐뭐가 되다 이 형식일 때는 뭐뭐가 되다인데 얘가 타동사일 때는 주어가 목적어랑 어울리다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이제 어, 수동태로 쓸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수동태의 가장 기본적인 개념, 수동태 만드는 방법 삼형식을 가지고 설명을 해봤고요. by 이외의 전치사를 쓰는 수동태, 수동태를 쓸 수 없는 자동사, 수동태로 쓸 수 없는 타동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